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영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죠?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으니, 한번 태어났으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죽음이 우리 앞에 언제 닥칠 줄 몰라요. 그러니까 시한부, 정해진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해진 시간이 언제인 줄 모르는 게 우리에게 은혜예요. 행복입니다. 만약에 내 삶의 시간이 딱 정해져 있다면 저는 솔직히 10년, 딱 10년 후에 정해져 있다 그래도 지금부터 슬플 거예요. 10년 산다 그래도. 저의 생각으로는 한 100살 넘게 살 것 같거든요. 그런데 10년 후에 죽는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으면 10년이라는 세월이 짧지는 않지만 그래도 10년 전부터 지금부터 그 죽음 생각하니라고 이 땅에 주어지는 그 즐거움과 행복 이런 것도 다 눈에 안 들어오고 그런 것 즐길 수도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두가 뭐냐? 시한부, 정해진 삶을 살지만 그것을 잊고 산다는 게 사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돼요. 언젠가 우리는 반드시 이 땅을 떠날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행하는 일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일들 중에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실 시한부, 언젠간 죽는다는 게 무의식 중에 모두에게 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요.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우린 열심히 먹어야 돼요. 먹는다는 것은 내 삶을, 내 생명을 연장해 나간다는 거거든요. 그죠? 요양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어떤 할머니가 요양원에 입원을 했는데 자식에게 나 너무 집에 가고 싶다. 제발 나를 집에 좀 데려다 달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자식이 <laughs> 할 말 있어요? 자식이 집안 형편이 어머니를 모셔다가 집에 두면 일을 못 하잖아요. 그 생활이 안 될 것 같아서 어머니에게 미안하지만 어머니 그럴 수가 없다고 하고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 어머니에게 너무 실망이 돼가지고 자식이 돌아간 후에 3일 동안 식사를 안 했대요. 3일 동안 식사를 안 하는 바람에 그만 돌아가셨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밥을 안 먹는다 이 말은요, 식사를 안 한다 이 말은 죽겠다는 말과 똑같은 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밥을 먹고 식사를 한다, 무엇을 먹는다, 이것은 내가 계속해서 생명을 연장해 가고자 하는 욕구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남기셨어요. 12광줄이나 남기셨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요즘처럼 먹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한 요즘은 먹는 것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죠. 여러분 혹시 난 내일 먹을 게 없는데 쌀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염려하는 사람 있습니까? 별로 없죠. 근데 예전에는 한 끼 먹는 게 하루 사는 거거든요. 그게 먹는 게 귀한 때예요. 근데 12광줄이나 남았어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이것 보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어떤 생각했느냐? 예수님 임금 만들자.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면 임금 밑에 있는 그 백성들은 굶어 죽을 일이 없겠구나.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거로 5,000명 넘겼는데 보리떡 100개면은 몇 명 먹을 수 있을까요? 몇만 명도 먹을 수 있으니 염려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행동을 예수님은 마땅히 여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이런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나 이런 사람이야, 이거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에요. 그들이 보리떡, 물고기 이거로 먹고 식사하고 저녁을 먹고 생명을 연장했듯이 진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이렇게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한량없이 줄 수 있는 능력의 예수님을 그들이 믿어야 된다는 이 영적 진리를 사실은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런 기적을 행하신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의도하신 그 의도에는 관심이 없고 떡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떡에만. 먹는 거면 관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에 그들을 반가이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못마땅하게 여기신 겁니다. 그들과 대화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생명의 떡에 대하여 말씀을 해 주셨어요. 생명의 떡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을 광야 생활을 했지만 굶어 죽지 않았어요. 굶어 죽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농사 지어서 그 곡식을 거두어서 먹었기 때문에 굶어 죽은 게 안 굶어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뭘 내려주셨어요? 만나를 내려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굶어 죽지 않고 40년 생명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다 이것을 기억해요. 예수님 앞에 찾아놓은 사람들도 이 말을 했어요. 예수님도 그 말을 받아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49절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40년 동안 그들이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지만 그들은 뭐 했다는 겁니까? 죽었다는 거예요. 육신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먹는 이 음식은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결국은 그 사람 죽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원인, 죽음의 이유가 못 먹어서가 아니에요. 잘못된 것을 먹어서가 아니에요. 영양가 없는 것을 먹어서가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오래 살기 위해서 좋은 음식이다 그러면 어디든 다 찾아갑니다. 심지어는 해외까지 몸에 좋은 음식 먹으려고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예요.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육신의 장수를 위해서는 이렇게 먹을 음식을 이리 찾고 저리 찾고 열심히 찾지만 사실 그들은 잘못된 길을 찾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영원히 사는 길은 육체의 양식을 어떤 것 먹느냐 여기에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죽음이 찾아온 이유가 뭘 못 먹어서가 아니에요. 왜 죽음이 찾아왔습니까? 죽음의 원인이, 그 원인을 알아야 치유하는, 치료하는 대책, 길이 열릴 것 아닙니까? 죽음이 찾아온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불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죽음이 왜 왔느냐? 그 이유를 알고 죽음이 찾아온 그 이유, 원인을 제거해야만이 영원히 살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원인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이라도 오래 살려고 이 음식 먹는 것에 집중하고 먹는 것에 많은 관심을 쏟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하늘로부터 오는 만나를 먹었지만 그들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2절, 오늘 요한복음 6장 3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모세가 준 떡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모세 때에 먹었던 그 만나가 아닌 새로운 참떡, 생명의 떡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 33절 계속해서 하나님의 떡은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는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뭘 준다고요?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주는 진짜 떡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준다. 그 떡이 뭐냐? 34절에 35절에 그 떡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누가 생명의 떡이에요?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거기에 자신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생명의 떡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가지를 말씀하셔요. 35절 잘 읽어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 사람들이 와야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찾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예수님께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생명의 떡인디, 이건 전라도 사투리인데, 내가 생명의 떡인데 내게 오는 자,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께 오는 자, 그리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는 말은 영원히 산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영원히 살 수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영원히 살기 위하여 세상의 먹을거리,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이것 찾고 저것 찾고 뭘 먹으면 오래 사느냐, 뭘 먹으면 죽지 않느냐, 이렇게 고민하고 이렇게 헤매이는데 그 길은 잘못된 길이다. 진짜 길은 하나님이 생명의 떡으로 나를 세상에 보내주셨는데 그 생명의 떡인 나를 믿는 것이다. 생명의 떡인 나에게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영생을 얻는다. 왜냐하면 우리가 죽는 죽음의 이유가 죄 때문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영원히 살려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로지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 길은 내가 해결할 수 없어요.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요. 나 외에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 능력이 있으신 분, 내 죄를 대신 감당해 주시는 분, 그분이 누구냐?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이다. 이렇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내가 곧 뭐라고요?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생명의 떡인데 이 생명의 떡을 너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50절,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떡은 사람들이 그 떡을 먹고 먹은 사람들은 죽지 않게 하는 떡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떡이 살아있을 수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자신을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떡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계셔요. 살아있는 떡, 예수님의 살이 떡이래요. 이 예수님의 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데 그 떡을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살을 뜯어 먹어야 될까요? 이거는 비유적이죠. 진짜 예수님의 피를 마셔야 되는 것이고 진짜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 된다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어요. 이미 예수님 하늘나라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살을 찾을 길이 없어요. 구할 데도 없어요. 예수님의 피를 찾을 데 없고 구할 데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바는 다른 말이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일까요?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는 의미는 뭘까요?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의미는 뭐가 될까요? 오늘 본문 가운데 48절 아까 읽은 말씀이고 51절도 아까 읽은 말씀이죠. 무슨 말이냐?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 되는 예수님을 내가 먹고 그 피를 마신다는 의미는 아까 읽은 35절 말씀에 보면 결코 나를 뭐하는 자요? 믿는 자, 그렇게 표현했고 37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까 35절에서 내게 오는 자라 그랬잖아요. 어떤 자가 오느냐? 37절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가 다 예수님께로 와요. 아무나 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는 자, 아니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자만 온다는 말이에요. 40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자, 이 말씀을 믿는 자마다 뭘 얻어요? 영생을 얻죠. 아까 떡을 먹는 자마다 뭐 한다 그랬어요? 51절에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그랬고 40절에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그랬어요. 자, 양쪽에 영생이라는 말이 같이 들어가 있죠. 수학의 공통분모는 다 지울 수 있죠. 다 지우면 믿는 자가 떡을 먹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떡을 먹는다는 말은 무슨 말로 바꿀 수 있어요? 믿는다는 말로 바꿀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진짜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게 아니고 그 피를 마시는 게 아니고 그 살을 먹는다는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마치 먹는 거와 같이 먹음으로 해서 내 안에 계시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찾아오셔서 내 안에 내주하셔요. 우리 또한 예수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내가 영적으로 신령한 연합을 이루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도 어렵죠? 안 어려운가요? 우리는 신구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다 읽고 그 말씀 속에서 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바가 이런 의도가 있네, 이렇게 알 수 있지만 그 당시 예수님이 계시던 그 당시에는 예수님의 이런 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40년 동안 먹었는데 죽었다. 근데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생명의 떡을 보내주는데 그 생명의 떡이 나다. 나를 믿는 자는 안 죽고 영원히 산다. 이런 말씀들이 어렵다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듣고 어려움으로 예수님을 떠나게 돼요. 60절 말씀. 60절에 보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예수님의 이 영적인 말씀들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요. 그래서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한 뒤에 66절 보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왜 그들이 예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떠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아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이라는 거 알아요. 어렸을 때부터 자기 눈앞에서 커왔어요. 자라왔어요. 그의 그 인간적인 삶의 모습을 다 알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영생을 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의 인간된 그 삶을 알기 때문에 도리어 예수님을 안 믿어요. 어려워서 떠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땅에 있는 것들만 생각해요. 그리고 땅에 있는 이 육체의 생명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심이 너무 어렵고 알아듣기 힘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간 거예요. 자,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이 어려워서 떠났는데 너희도 가려느냐? 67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여 다 떠났는데 너희들도 가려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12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그 중에 시몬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렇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이 대답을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제자들은 떠나지 않았어요. 12 제자들은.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려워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많은 사람들이 떠났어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두 가지로 반응했다는 겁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떠나는 거로, 또 하나는 예수님께 더 가까이 붙어 있는 거로, 이렇게 나뉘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실은 복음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은 머리가 똑똑하고 많이 배웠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자기들의 지식과 자기들의 지혜 다 모아서 영적 비밀을 캐내려 하지만 그들은 역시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영적 비밀의 길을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와서 진리 근처에서 어떻게 좀 뭐라 그럴까요? 진리 근처에서 우물쭈물하고 진리 근처에서 머뭇머뭇거리다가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고 가까이 왔다가 떠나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12명의 제자가 많을까요? 아니면 왔다가 어려워서 떠난 제자들이 더 많을까요?
떠난 사람들이 더 많아요. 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먹고 남았잖아요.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대부분 찾아왔을 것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려운 이 영적 비밀을 말씀하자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다 돌아갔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갔어요. 오늘날 영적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어 하나님 전에 믿음으로 남아있는 우리들보다 사실은 교회 근처로 접근했다가 가까이 다가왔다가 살펴보다가 믿지 못하여 떠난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게 했느냐? 먹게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게 하셨어요. 요 말만 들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식인종이라 그래요. 그런데 믿는다는 말, 살을 먹는다는 말이 곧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이잖아요. 살을 먹어도 영생 얻어요. 믿어도 영생 얻어요. 살을 먹을 기회가 없어요. 믿을 기회는 있어요. 믿음으로 영생 얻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이런 귀한 은혜를 주셨어요. 나는 비록 세상에 예수님께 가까이 왔다가 발견하지 못하고 떠난 사람보다 많이 배우지 못하고 높은 지위에 있지도 못하고 정말 보잘것없는 미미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믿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찬식이에요. 떡을 먹을 때에, 포도주를 마실 때에 뭐라고 생각하면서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찢으신 그 살, 흘리신 그 피, 내가 그것을 떡을 먹으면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기념한다, 기억한다, 그 사실을 내가 믿는다 하는 믿음의 마음으로 떡을 받으시고 포도주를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떡을 먹을 때마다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강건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